최인호TV 후다닥 논평입니다. 아니, 이 사람들이 말이야, 뭐 하는 짓들이에요. 직접 만나가지고 현피를 뜨든가 하지 왜 우리 예쁜 견공들을 이렇게 모욕하고 분노케 하는 거요? 알아서 둘이 싸워요. 견공 얘기하지도 말고. 이 진석사께서는 참진, 돌석, 절사, 진짜 돌절, 이분께서는 통합당 어디 행사 가가지고 말이야, 홍준표 씨를 향해서 당의 대선 후보까지 지낸 분이 똥개도 아니고 집 앞에서 이렇게 싸우느냐, 아, 이런 표현을 막 하고 말이죠. 거기에 또 홍준표 씨가 발끈해서 참 옳은 말을 했습니다. 이 진석사께서는 또 통합당 사람들한테 뇌가 없다 이런 얘기를 막 하고 그랬는데, 뇌가 없는 게 낫죠. 줄기차게. 이 사람처럼 뇌가 있다가 없다가 없다가 있다가 이런 사람이 더 문제인데 말이죠. 아, 참. 하여간 홍준표 전 대표, 아, 말씀 잘하셨어요. 나는 진중권 씨를 좌파의 부처님으로 봅니다. 부처님 눈에는 모든 사람이 모두 부처로 보이고 X계의 눈에는 모든 사람이 모두 X계로 보이는 법이지요. 고향에서 출마하는 사람들이 모두 X계라면 각자 고향에서 출마한 대한민국 국회의원 200여 명 모두 X계이고, 목포에서 출마한 김대중 전 대통령, 부산에서 출마한 김영삼 전 대통령 두 분도 그러하지요. 좌파에서 배척당하고 아무리 갈 곳이 없다지만 우파 쪽에 기웃거리는 것은 참으로 보기 딱합니다. 그만 자중하십시오. 분수 모르고 자꾸 떠들면 자신이 X계로 취급당할 수도 있습니다. 참, 아, 다 옳은 말입니다. 견공들께서 약간 기분 나빠서 그렇지, 뭐 먼저 시작한 게 진석사니까 이렇게 대응하시지 않을 수가 없었을 텐데요. 그만 자중하세요. 분수 모르고 자꾸 떠들면 내가 있다가 없다가 없다가 있다가 하는 광견병 걸린 X계로 취급당할 수 있습니다. 진석사님.